와. 네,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에스누수입니다. 오늘 방문드린 현장은 여기가 강서구 화곡동이죠? 네, 강서구 화곡동 현장인데요.
네네.
빌라 비춰보시면 40년이 넘은 건물입니다. 누수는 지하에서 누수가 되고 있는데 누수양이 상당히 많았고 피해 세대는 없어요.
네.
공용 부분으로 물이 줄줄줄 떨어지는 상황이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누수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점검을 했는데 압력이 많이 못 들어갈 정도로 누수가 많았습니다. 한번 보시면
입구서부터 물이 지금.
여기서부터 물이 보이나요?
네. 네, 지금 잘 나와요.
네, 천장에서 전체적으로 물이 떨어진 상황이고 저희가 물을 잠가놨는데 점검을 하려고 물이 이렇게 심각하게 아래쪽, 예, 여기 물이 다 차 있습니다.
네.
배관은 검사했고 지금 온수 배관에서 누수가 되고 있는 거 최종적으로 확인해서 이제 점검해서 가스 탐지, 청음 탐지 이렇게 진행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대략적으로 탐지는 했는데 한 번 더 청음 탐지해보고 원인 찾아가지고 바로 공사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위치 찾으면 바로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압력 계속 들어가 있어요?
볼게요. 네, 지금 5km.
네, 계속 좀 채워놔요. 압력 빼봐요.
네. 누수 포인트는 여기 잡으시면.
네.
뭐야.
네?
정확하네.
네, 빼봐요, 그냥.
지금 소리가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네. 오.
그치?
와. 보이죠? 한번 다 떠있어. 뭐 나온다. 눈으로도 보이네. 와. 벽타기 떠 있는 것 같은데?
못 떠내렸다.
네.
떠있어, 떠있어. 벽타일도 상태가 좋다.
살려려고
고객님.
누수 터졌는지 한번 보시라고.
음.
압력 넣으셨죠?
네네, 넣었어요.
네, 여기가 터졌거든요.
아, 네. 뭔가 그러네요. 네, 와.
여기서 터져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네.
이게 좀 새는 양이 많은 거예요. 이게 물 연결해 놓으면 지금 물 다 빼놓은 상태에서 압력, 예, 물을 빼놓은 상태에서 저희가 공압을 넣어서 지금 확인하니까 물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오는데요.
아, 이 정도인 거예요? 네. 네.
배관에 물을 채우면 이게 줄줄줄줄 나와요.
아, 네.
이 정도 양이면.
아,
네, 그래서 여기 PB 원인은 이 PB 배관을 꺾임 시공해서 생긴 문제예요.
네. 아,
일반적으로 이렇게 꺾어놓으면 나중에 여기가 약해져요, 꺾인 자리가. 그래서 부속을 사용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올려서 여기가 시간이 지나면서 터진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지금 다른 부분은 문제가 없거든요.
아,
이거 원래 있던 동배관이 있더라고요.
네. 전 잘 몰라가지고.
동배관이 아니라 주철 배관.
네. 네.
주철 배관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걸 없애고 오래된 건물이니까 배관 설비 다시 한 것 같은데 설비하면서 이거 꺾임 시공을 하고 나니까 좀 오래 안 돼서 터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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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부속 연결해서 교체하고 다시 압력 걸어서 문제 있나 없나 보고 그리고
네, 네, 네. 네, 이거 신랑한테 찍어 보내줘도 돼요?
네네네.
아, 예, 그럼요.
예, 예, 예.
예, 직접 들어와서
네, 편하게 찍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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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앉아 계세요.
네.
아니, 아니, 앉아 계세요. 궁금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찍으셔도 됩니다.
아, 예, 예. 와, 신기하다. 와, 진짜 대단하네.
아,
대단하시다. 예, 예.
다행히 뭐 저희 입장에서는 그렇게 높은 레벨의 누수는 아니었긴 했어요.
예, 예.
음.
조금 터진 양이 있고 좀 오래되다 보니까 막 여기저기 울려서 그렇긴 한데 다행히 좀 예상했던 위치에서 나왔네요.
예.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저 엄청, 엄청 많이 팠어요, 보니까. 와.
예, 그래서 그 타일 상태도 좀 안
아, 네네.
예, 예.
좋아서 타일이 이렇게 터져 나와가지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마 오늘 마무리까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또 안 빼도 될 것 같은데? 압력은 이제 끄고요.
압력 이제 빠질 거예요. 더 안 들어가요, 이제.
오케이. 물 저희 마시라고.
아, 예, 몰라, 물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아, 날씨 더운데 잘 됐네.
예, 예.
목말랐는데. 잘 마시겠습니다. 그러면 잘라서 배관 연결해보고 다른 데도 문제 있나 없나 확인해야 되니까.
타일이나 가지고 좀 와달라고 부탁해서 그만 맞춰보고 타일 작업까지 오늘 마무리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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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냉수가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 덧가면 나올 거거든, 배관이.
네. 네.
근데 조금 깔고 빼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PB배관 또 꺾임 시공이네요.
요즘엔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예전에는 PPC나 공배관이 많았는데 이제 그 배관들이 많이 사라졌는지 이렇게 꺾임 시공한 현장이 많네요.
저희 유튜브에도 이미 여러 차례 업로드 됐었던 PB배관 꺾임 시공 누수. 오늘은 온수배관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되게 상태가 또 배관 상태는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연결을 좀 아쉽게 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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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수 시간이 되고.
배관 연결 지금 기존에는 꺾임 시공으로 올라갔었는데 부속을 이용해서 엘보, 그 다음에 소켓 이용해 가지고 좀 연결했습니다. 배관 연결하고 압력 걸은 다음에 다른 데도 문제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니까 압력 걸어서 확인 한번 해보죠.
네. 네.
거의 멈춰 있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데서 배관에서 누수가 되고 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네.
된 거예요? 그럼 찾은 거예요?
네, 저 원인은 저거 하나로 확인이 됐습니다.
아, 그랬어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터진 데 보여드리려고 밖에 나왔는데.
꺾임 시공하면 여기가 이렇게 벌어져, 이렇게.
네.
예, 이게 막 터진 데가 꽤 되네.
그니까요.
경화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여기가 이렇게 터졌어요.
딱 아까 전에 그 휘게 시공됐던 부분이거든요.
예. 이게 아까 아래, 예. 이게 아래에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올라간 꺾인 자리가 딱 터진 거.
네.
이 정도면 많이 터진 거거든요.
지하에 그 물이 그렇게 많이 흘렀나 봐요.
예, 거기 지하 천장 다 젖어 있잖아요.
네.
바닥에 물이 그렇게 떨어지는 거 보면.
세상에.
예.
PB배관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꺾임 시공이 이게 배관이 보면 배관, PB배관 막기나 아니면 우리가 보관할 때 이렇게 차에다가 해서 보관하잖아요.
네.
좀 살짝 꺾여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 꺾여 있는 건 사실 얘가 문제가 없어요. flexible하고 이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아까처럼 꺾인 게 45도 이상 좀 과하다, 막 이렇게 꺾여 있다 이러면 부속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예, 설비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이제 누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에 꺾임 시공 누수를 몇 년 전부터 많이 보잖아요. 이게 되게 꺾여 있는데 지금 이게 원래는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꺾여 있었단 말이에요. 거의 90도로. 그죠?
네.
근데 이게 이 정도 라인이면 괜찮은데 이게 이렇게 과하게 꺾이게 되면 현재는 문제가 없지만 추후에 이 꺾인 bending 부분에서 누수가 많이 일어나니까 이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플라스틱 배관이기 때문에 햇볕을 절대 보면 안 돼서 뒤에다가 놔두면 안 됩니다.
보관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필요할 때 조금 조금 사서 이렇게 누수공사할 때는 작업을 하는 게 맞고, 대량으로 사서 작업하는 것보다는 이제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올라와서 이제 마무리 작업.
깔끔하게 오늘 현장 마치겠습니다.